히브리어 하타트는 죄를 짓다, 속죄하다의 뜻을 갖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의미로서 속죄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속죄제를 죄를 깨끗하게 한다는 정죄제로 바꾸어 보면 그 의미가 더욱 분명해질 것입니다. 속죄제는 제사율법에 기록된 다섯 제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제사입니다. 그리고 모든 제사 중에서 가장 먼저 드려야 합니다. 곧 먼저 속죄를 위한 제사를 드린 이후 필요에 따라 번제, 소제, 화목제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의 순서도 이에 따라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선 그간 지은 죄에 대한 회개로부터 하나님께 진실하게 속죄하는 마음을 앞세워야 할 것이고, 이후에 각성과 다짐이 있어야 할 것이며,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습성이 약하여 남을 위하는 것보다도 나를 먼저 챙기는 것에 익숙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으로 항상 자신을 위한 기도를 앞세워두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그 영광을 나타내는 것에는 인색한 경우가 많을 것임을 뜻합니다. 제가 보기에 이러한 기도는 희생의 번제 없이 정확히는 기도하지 않는 것보다도 더욱 나쁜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속죄제는 알고 지은 죄와 모르고 지은 죄는 물론 부지불식간에 지은 죄 일체를 포함합니다. 레위기의 시각에서는 무의식의 죄로 설명할 수 있는데, 이는 곧 자기의 행위가 율법을 파괴하는 것임을 알지 못한 죄, 혹은 모르고 행한 것이 후에 이르러 율법을 파괴한 것이었음을 알았을 때의 죄 모두를 포함합니다. 다윗의 노래처럼 당시 이스라엘은 이와 같은 무의식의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에 간절한 소망을 두고 있었습니다. 선의로 지은 죄의 반대는 고의로 지은 죄입니다. 다만 고의로 지은 죄는 경우에 따라 사형에 처했습니다. 따라서 속죄제는 알고 지은 죄는 물론 모르고 지은 죄를 속하기 위한 제사임을 더욱 기억하게 할 수 있는 상징적 예표로서의 제사 기능 또한 갖추고 있었습니다. 속죄제는 차례로 제사장, 회중, 족장, 백성의 죄를 순서대로 각각의 절로 구분해 그 처지에 맞는 속죄제를 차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금까지 번제, 소제, 화목제는 어떠한 경우에 어떤 사람에 의해 드려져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기록된 것이 없으나 속죄제의 경우에는 이를 특별히 구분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제사장이 범죄를 저질러 백성의 허물이 되었다면 그 범한 죄로 흠없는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 경우 제사장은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을 의미하며 속죄제물은 오로지 숫송아지여야 합니다. 속죄제물로서 숫송아지는 장막문 앞으로 끌어다가 머리에 안수하고 잡아야 하며, 대제사장은 숫송아지의 피를 받아 장막 안으로 들어가서 그의 손가락에 피를 찍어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는 회막의 휘장 앞에서 일곱 번을 뿌려야 합니다. 이후 피를 회막 안에 향단 뿔들에 바른 다음 남은 송아지의 피 저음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아부어야 합니다. 속죄제는 화목제와 같이 숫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취해 번제단에서 불살라야 하며 숫송아지의 남은 가죽과 모든 고기, 곧 머리, 다리, 내장 등의 일체는 번제단이 아닌 진영 바깥에 있는 재버리는 정결한 곳에서 불살라야 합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할 것으로 정결한 곳이라고 하면 부정한 곳의 반어적인 표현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제사장이 범한 죄가 없다고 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는 규례를 볼 때 이 기사와는 사뭇 배치되는 점이 없지 않으나 이것은 정례적인 것이 아니라 죄를 범하는 때 행하는 일시적인 것으로 보아 이와는 구별해야 함이 타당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회중이 하나님의 계명을 어겨 허물이 있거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후일의 죄를 깨닫게 되는 경우 마찬가지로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여기서 기록에는 흠없는 이라는 조건이 없지만 전후 문맥을 고려하면 마땅히 붙여야 했음에도 다만 생략하고 있는 것으로 취급해야 할 것입니다. 또 잡은 숫송아지를 장막 앞으로 끌어다 안수하는 것은 대제사장의 그것과 동일하나 다만 안수자가 제사장이 아닌 이스라엘의 장로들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제사장의 그것과 동일합니다. 대제사장은 범한 죄에 대해 회중을 위해 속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의 대표자로서 대제사장의 과실은 이스라엘의 과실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과실 또한 대제사장의 과실이기도 했습니다. 대제사장이 드려야 할 속죄제와 온 이스라엘이 드려야 할 속죄제가 모두 동등한 예물을 드려야 할 의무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숫송아지는 번제의 대표적인 희생제물이었습니다. 속죄제 또한 희생제물이 숫송아지라는 점에서 속죄제의 중대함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족장의 죄도 회중의 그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곧 하나님의 계명을 어겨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후일의 죄를 깨닫게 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이 경우 족장이 드려야 할 제물은 흠없는 숫염소였습니다. 이것은 대제사장과 온 회중의 예물보다 한 단계 낮은 하급의 것이었습니다. 모든 의식과 절차는 앞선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제사장은 범한 죄에 대해 족장을 위해 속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평민이 하나님의 계명을 부지중에 범하고 범한 죄에 깨우침을 받은 경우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가져다가 제물로 삼아 드려야 합니다. 그 과정과 절차는 나머지의 것과 다름이 없으나 속죄제의 대상이 암염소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암염소 외에도 암양으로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범한 죄에 대해 평민을 위해 속죄해야 합니다. 이상과 같은 속죄제는 다른 제사의식에 비해 그 중요성이 한층 강조되었습니다. 이상과 같은 속죄제는 다른 제사의식에 비해 그 중요성이 한층 강조되었습니다. 지금에서야 이와 같은 속죄제를 드리는 경우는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당시의 속죄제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스라엘의 엄숙한 모습을 다시금 되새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신 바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공로에 의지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피의 공로 덕분입니다. 예식은 정성과 마음을 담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알고 지은 죄이든 모르고 지은 죄이든 항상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 가운데 거하고자 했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무척 엄숙하고도 경건하게 다가옵니다. 복잡다단한 현 시대 속에서 예전에 이스라엘처럼 속죄제는 사라진 지 오래되었다고 하더라도 그 정신만큼은 지금까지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봅니다. 그렇다면 매일같이 반복되는 우리의 강팍하고도 패악한 죄는 그 무엇으로 대신하고 그 어디에서 불살라야 할까요? 생각해볼 요량입니다. 한편 이후로 평민이 죄를 범하고 속죄제를 드려야 할 네 가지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 경우 희생제물은 암염소 또는 암양입니다. 누구든지 공회 중에 증인이 되었을 경우 그는 본 것이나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사실대로 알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죄를 범한 것으로 취급됩니다. 곧 피고인이나 피고인과 관련이 있는 사람이 진실한 고백 또는 사건의 입증을 하지 않을 때는 이의여하를 막론하고 죄로 취급한다는 것입니다. 소위 이 같은 위증은 속죄제의 특징인 무의식적인 죄, 곧 모르고 지은 선의에 의한 죄라고 볼 수 없고 알고 지은 고의적인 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포나 강박으로부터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심신이 박약한 의사마저도 여기에 포함시키는 것은 일견 타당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고의적인 죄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사기나 강박 그리고 위협에 따라 진실한 고백 또는 사건의 입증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무의식적인 죄로 취급하는 것이 마땅할 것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레위기의 기록은 알고 지은 죄이거나 모르고 지은 죄이거나 동일한 죄로 취급하고 있어 여기서 그 적부를 따지는 것은 무의미할 것 같습니다. 곧 레위기에서는 선이나 고의 여부를 불문하고 지은 죄에 있어서는 다름없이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위증 이외에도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경우는 선이나 고의를 불문하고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죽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진 경우, 부지 중에 자신의 부정을 깨달았을 경우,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곧 상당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경솔하게 맹세한 경우 등입니다. 이상의 네 가지 중 어느 하나의 과오가 있을 때는 우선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이 경우 속죄제의 희생제물은 암컷 어린 양이나 암염소이어야 하며 이 경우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해 속죄하고 죄를 용서해야 합니다. 한편 속죄제의 제물로서 암양이나 암염소를 드릴 수 없는 가난한 자를 위해 별도의 규정을 마련해 놓고 있는데, 그것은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취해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고 다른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제사장에게 가져다 주어야 합니다. 속죄제물은 머리를 비틀어 끊고 몸은 붙은 채로 나누어 피를 제단에 뿌리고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려야 합니다.
한편 번제물은 앞서 본 그대로의 규례와 절차에 따라 행하게 됩니다. 한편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바칠 수 없는 형편이 가난한 자는 소가죽 일가의 하루 식량으로 생각되는데 곧 고운 가루를 예물로 취해 기름을 붓지 않은 채 유황 또한 놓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져다 주어야 합니다. 제사장은 이 중에 한 움큼만을 취해 화재로 사르고 나머지는 소제물과 같이 제사장 자신이 취하게 됩니다. 속죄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이스라엘이 고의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범했을 경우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라고 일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그때 이스라엘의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물의 마음과 정성을 올곧게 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 사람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혹여 그 많고 적음을 따지는 경우가 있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말씀의 법을 또다시 어기게 되는 것이 됩니다. 곧 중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속죄제로 취해진 모든 것들은 다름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편과 처지에 맞게 각각 구분해 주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 정성과 행실일 것입니다. 바로 보기에 죄사함의 대가는 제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또한 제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형편이 궁하시거나 처지가 딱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전 이스라엘에게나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제물과 예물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마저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물과 예물에 담고 계신 뜻은 무엇보다도 변치 않고 우리를 향하고 계신 한결같고도 무한하신 사랑입니다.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려고 우리를 대신해 속죄제로 독생자 예수님의 생명을 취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생각대로 만약 그에 상당한 대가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그 가치를 어떻게 평가해야 드려야 할까요? 제물과 예물을 제물과 가치로 평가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를 물건으로 보고 그 값을 하나님과 흥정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만약 그러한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자를 어떻게 취급하실까요? 이후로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 똑똑히 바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당시 하나님께 올라가는 향기로운 향연 앞에서 그들이 수백 번 다짐하고 간직했을 감사의 눈물과 엄숙한 회한을 떠올려 보세요. 저를 포함해 우리 모두 따로 똑같은 신앙의 선대로서 이스라엘과 그들이 행했던 속죄제가 지금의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교훈으로 새겨야 할 것입니다.
I wander far away from God. Now I'm coming home. The path of sin too long I trod. Lord, I'm coming home. Coming home, Home, nevermore to roam. Open wide thine arms of love, Lord, I'm coming home. I waste my many precious years. Now I'm coming home. I now repent with bitter tears. Lord, I'm coming home. Coming home, coming home, nevermore to roam. Open wide thine arms of love, Lord, I'm coming home. I'm tired of sin and straying, Lord. Now I'm coming home. I trust your love, believe your word. Lord, I'm coming home. Coming home, coming home, nevermore to roam. Open wide thine arms of love, Lord, I'm coming home. My soul is sing, my heart is sore. Now I'm coming home. My strength renew, my hope restore. Lord, I'm coming home. Coming home, coming home, nevermore to roam. Open wide thine arms of love, Lord, I'm coming home. Lord, I'm coming home.